맨탈의 연금술 여덟 번째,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한다. 당신이 이 책을 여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읽어왔다면 이젠 알게 될 것이다. 인생에 포기라는 선택지가 없다는 것을. 이 사실을 깨닫게 되면 당신의 호흡이 안정을 찾을 것이다. 적어도 실존적 회의감은 들지 않을 것이다. 오늘 당신만이 당신 자신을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인지하게 될 것이다. 크고 작은 문제들이 당신을 끊임없이 찾아오겠지만 당신은 더 이상 가벼운 아령을 선택하지 않을 것이다. 타인과 함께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언제든 은신처를 떠날 용기와 준비를 갖추게 될 것이다. 포기라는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쉬워진다. 마라톤 풀코스를 생각해보라. 출발 후 첫 5에서 10km 구간에 제일 많은 낙오자가 발생한다. 하지만 30km쯤 되는 구간에서 낙오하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 포기라는 선택지를 인생에서 지웠다는 것은 인생이라는 마라톤에서 30km 구간을 달리고 있다는 뜻이다. 이건 무슨 말일까? 포기의 유혹을 이겨낸 것만으로도 우리는 골인 지점 가까이에 있다는 뜻이다. 정상의 턱밑까지 와 있다는 의미다. 30km쯤 지나면 치명적인 부상이 아닌 이상 우리의 멘탈은 포기의 유혹 따위에는 털끝만큼도 반응하지 않는다. 기어서라도 결승전을 통과하겠다는 강렬한 정신력이 불꽃처럼 튀어오른다. 마지막 한 호흡을 짜내며 기어이 목표에 오른다. 이를 두고 연금술사들은 도약이라고 부른다. 마라톤 첫 구간에서 포기한 사람들이 다시 풀코스에 도전할 확률은 매우 낮다. 처음부터 너무 높은 목표를 설정했다고 핑계를 대며 진전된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 단지 생각에 생각을 거듭하고 고민 위에 고민을 쌓고 인상을 잔뜩 찌푸리고 그래 나랑 마라톤은 맞지 않아. 수영이 나을 것 같아 하며 머릿속으로 멋진 수영복을 입고 푸른 물살을 가르는 상상에 젖는다. 그렇다. 우리가 강력한 멘탈을 갖고 피나게 노력하여 얻어야 할 것은 성공이 아니다. 성공을 가능하게 만드는 좋은 사이클이다. 이 좋은 사이클을 만드는 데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것이 포기를 모르는 멘탈이다. 생각이 행동을 만들면 안 된다. 언제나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한다. 오랜 생각 끝에 나온 행동은 장고 끝에 악수일 가능성이 높다. 특히 좌절감이나 무력감이 찾아올 때는 즉시 행동하라. 뭔가 일을 벌이고 실행하는 동안 멘탈은 점점 더 강해진다. 내가 정말 완주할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마라톤에 참가한 사람들은 대부분 첫 구간에서 탈락한다. 조그만 힘들어도 거봐, 내가 아직 완주할 능력이 안 돼 라고 핑계를 대며 곧장 그만둘 것이다. 부딪혀보자 라는 결단으로 참가한 사람이 완주는 하지 못하더라도 첫 구간 이상 뛸 확률이 높다. 안정적인 경험을 얻을 가능성이 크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즉각 행동에 나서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 감사합니다.